핫이슈 유튜브 인사드립니다. 2024년 9월 첫째 주 8월 26일에서 9월 1일까지 업로드 영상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쓰리 영상을 소개해드립니다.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삼위는 유튜브 채널 테오 구독자 수 백십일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김태호 PD가 설립한 콘텐츠 제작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도연씨 금메달 쑥스럽습니다. 오상욱 살롱드립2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백삼십만입니다.
자, 오늘 모실 게스트 때문에 이런 표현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오상욱의 시대에 살고 있다. 아, 정말 기가 막힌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공이사 파리올림픽 금메달 이관왕의 주인공이죠. 어서 오세요. 오상욱 선수입니다.
하,
와. 오, 왜.
실례가 안 된다면 펜싱 한 경기만.
같이 하는 건가요?
네.
아, 무슨 실례. 아니, 귀한 사람 모셔놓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자, 그럼 오늘도 한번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해 드셔보실까요?
네.
광고처럼 혹시, 어, 아, 그래요?
보이게, 이걸 보이게 잡아야 되는데 엄청 혼났어요, 제가 또.
오, 오, 모델. 오, 광고 같네.
아, 어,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
아, 그럼 저도 한번 <laughs> 오상욱 선수의 기를 받아서 먹어볼게요. 어때요? 얘는 이런 거도 많이
어, 너무 좋네요. 왜냐면 그 길이 안 잠깐만요.
어, 왜요? 우, 우시는 거예요? 뭐, 탄산이 없는데, <laughs> 조면에, 어?
아이고.
모델 것만 탄산이 들어갔나?
<laughs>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뭐, 맛있는 거 드셨어요?
<laughs> 아까 케이크 하나 먹고 왔는데.
아, 그래요? 잘했어요.
어, 땀이 너무 나네, 진짜.
땀이, 땀나요? 왜요?
제가 원래 너무 심해요, 땀이.
더위를 잘 타서 지금 온도는 어떠세요?
아, 추운데 나요.
추운데요?
겨울에도 나요. 그냥 이 다한증처럼, 예.
그, 그런 반증처럼? 아.
이 겨드랑이만 좀 많이 나가지고.
아.
뭐 안 들어야 돼요.
아.
아, 또 여기 시선 몰리면 안 되는데, 이거.
어, 그럼 지금도 혹시 터진 상태인가요?
지금 한 여, 진짜 엄청 많이 났어요, 지금.
진짜? 근데 오늘 의상 선택이 너무 좋네. 물 흐르는 것 같이 돼서. <laughs> 뭐가 흐르고 있는지 모를, 모를 것 같고.
갈아입고 오고 싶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말 대단한 업적이 많지만 저희는 이 업적을 한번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국위선양 비주얼이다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모르겠는데 브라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 브라질은 아주 난리가 났던데요?
아, 감사하죠. 너무 감사한데 브라질이 왜 그랬을까 싶은 거죠.
네. 그러면 팔로워 수는 많이 늘었어요?
팔로우 수는 많이 늘긴 했어요. DM도 많이 왔죠. 아니 응원글이 많이 왔어요.
어떤 DM 좀 기억나는 거 있어요?
축하한다.
음.
도쿄올림픽 때부터 너무 팬이었다.
오. 어, 기억 남는 그런 메시지 같은 거 있으세요?
그래서 아, 할 줄 알고 있었다가 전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어, 그래.
그게 가장 좀 믿, 예, 믿었다는 게 너무 좋잖아요.
믿었다는 거네. 그, 저기랑도 사진 찍었던데? 이자벨 위페르 그 배우랑도?
어, 맞아요.
어, 어디서 봤어요?
아, 진짜 우연히 봤어요.
어디서? 어디서?
아, 그러니까 당연히 아니겠거니 할 거 아니에요. 지나가다 보면. 그냥 이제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뭔가 좀 귀찮으실 수 있잖아요. 왜냐면 탑스타인데. 아, 그래가지고 금메달 들고 가져왔어요. 저, 저, 자, 금메달리스트라고 하면서. <laughs> 진짜 제 말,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네. 화장실 다녀오실래요?
아니, 아니요. 옷 좀 갈아입고 오면 안 될까요? 제가 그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열매를 맺었나요? <laughs> 그 열매를 따고 오십시오. 땀도 금메달이군요. 어머, 되게 아이처럼 총총총 뛰어가신다. 어, 갈아입으셨다, 갈아입으셨어.
감사합니다. 아, 좋다.
자, 오늘 모실 분은요, 저희가 정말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땀 메달리스트 이관왕 오상욱 선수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이틀 연속으로 불러주시고, 이거. 와.
그러게요. 어떻게 두 번이나 나오셔서 너무 그러니까요.
조회수가 많이 나왔나 봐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요.
어, 오늘 의상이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어, 감사합니다. 그때 바지가 <laughs> 그대로네요.
어. 아니에요. 이런 소탈한 모습이 더욱 멋지세요.
어, 다시 나네.
또 나요?
아, 진짜.
수도꼭지를 좀 이렇게 잠글 수 있을까요? <laughs> 금메달은 지금 어디 있어요?
금메달 갖고 왔어요.
볼 수 있어요?
갖고 온다니까.
어?
아, 여기 있구나.
헉, 주머니도 멋있다. 우와.
아, 그냥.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무거워요. 진짜 무겁죠?
진짜 무거워.
이게 진짜 무거워.
진짜 무겁고, 와, 이 실, 실물을 못 따라가네. 영상이. 어, 너무 멋있다. 어,
걸어드릴까요?
어, 진짜요? 어, 그러면 이렇게 시상하는 것처럼 알아도 돼요?
어, 예, 하면 될까요? 여기까지 하거든요.
와, 아, 이렇게 꽁트로도 금메달을 딸 수 있다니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나라에서도 그렇게 많이 왔던가요? 아니면 우리나라가 유독 좀 많이 왔어요?
유독 많았어요. 진짜.
진짜?
네. 그 관중석에, 어, 많게는 절반?
그렇게 많았어요?
네, 적게는 2분의 1? 아, 적게는 3분의 1? 아, 죄송해요.
아니, 이번에 1인데 바보래요, 바보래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오상욱은 금메달이 두 개지만 바보래요. <laughs> 죄송해요.
그건 아니에요?
수염 있는 사람 너무 부러워요. 어, 여기에 좀 났으면 좋겠거든요.
어? 세찬이 수염 어울릴 것 같아.
이렇게요? 이렇게.
나쁘지 않은데? 시- 시간 되면 어, 어, 그뭐 도연씨 쑥스럽습니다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그럼 제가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되나요? 원래 이게 기본 자세거든요.
오, 알겠어요. 하나, 둘, 셋. 멋있는 자세 하나만 해주세요. 오, 어, 수염 좋아하시니까 해야겠다.
아, 수염 좋아요.
어, 어, 그럼 이거 하나 하고 이거 하나 해야지.
음.
이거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어.
네, 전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야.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2위는 유튜브 채널, 보겸TV, 구독자 수 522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인터넷 방송인 김보겸이 운영하는 유튜브입니다. 영상 제목은 엘린님, 이거 뭐예요? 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180만입니다.
사랑한다고 내 귓가에 네, 오빠.
아, 엘리님 덕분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아, 진짜. 아, 갑자기가 아니라, 진짜 엘리님 아니었으면 제가 이번에 솔직히 좀 많이 쫓길 뻔했는데, 아, 엘리님의 저는 그 감사한 5천만 원 덕분에.
감사 안 해도 돼요.
아, 예, 감사, 당연히 감사하죠. 댓글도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엘리님한테 돈 갚았냐. 그러면서 가로 열고 엘리님이랑 영상 또 언제 찍냐. 엘린 영상 기다리는 사람 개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네.
덕분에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니요, 아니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일찍 줬대? 얼마까지 달라니까.
솔직히 말해서 한 달만 갚으려고 했는데 그때 엘리님이 또 그래도 시간 더 주시는데 진짜 연말까지 갚으면 다시 입금해줘도 되고 덕분에 제가 최근에 진짜 돈 진짜 나가는 콘텐츠 너무 많았는데 아 지금 아니 뭐 아니 갚을 수 있으니까 갚은 건데 그 솔직히 뭐 하여튼 그 엘리님한테 제가 좀 부탁드릴 것도 좀 있는데 이게 좀 있어요.
아니, 괜찮아요, 근데? 부탁이요?
이거야! 나도 남자예요. 설마 내가 이번에 돈 빌리거나 그런 거겠어요. 아유 나도 가오가 있지. 그럼 언제 시간 되실 때 한번 들러요? 오, 야 리시절이네. 어, 무슨 일 있었나? 야!
뭐야, 많은 왜 그래?
야! 아, 잠깐만.
아, 하지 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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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유. 아, 얼마나. 아, 한 대만 더 때렸어. 어, 세 달 전에 이런 표현 내가 써도 되나? 육덕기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 포닥포닥해져 있었거든요. 어, 근데 지금 엄청 슬림해졌네.
다이어트 좀 했어요.
아, 그렇구나.
영상 보고 충격받아가지고.
아, 얘기했었지. 아. 어, 근데 엘린, 좀 많이, 많이, 잠깐, 좀 봐, 봐, 봐도 돼요? 어.
아, 뭘 누가 보면 성형 많이 한 줄 알고.
아, 아니, 선생님, 그런 게 아니고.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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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왜?
아, 다시 전화, 아니야. 어. 아, 진짜 많이 바뀌었네, 얼굴이.
오, 바뀌었다.
아니, 아니.
사람 오해한다니까요, 그러면.
아, 성형했다고? 했다고 해, 내가 뭐 어때?
안 했어.
같이 성계 대 성계잖아요. 괜찮아요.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아니, 근데 얼굴이 진짜 작아졌어요. 아, 진짜 내가 웬만하면 이렇게 칭찬 안 하는데.
알려줘요?
이야. 아, 말해, 어디, 어디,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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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해봐, 일단.
아니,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 가볍게 한 것만, 뭐, 성형이 아니라. 무슨. 아.
뒤에 해주세요. 아, 맞다. 에어컨 좀 틀어주시면 안 돼요?
이야.
너무 오랜만이었네.
아, 그렇구나.
엄마가 딱 봤을 때 나의 장점.
음. 그러니까 자신이 40년 넘게 살았잖아요. <laughs> 가지고, 가지고 장난이에요.
나 오빠 되게 계속 왜냐면 저번에 유치한 분 귀한 거 그거 나중에 알았어요.
오케이. 아, 아, 아. 이렇게 귀한 것까지 붙여보니.
아이고 오빠 지금
근데 내가 봤을 땐, 아니, 근데 크레용팝 때도 센터 아니었어요? 약간 좀 외모로?
그러면 사람들 찾아본다고
아.
센터는 아니고 그냥 다섯 명 중에 한 명.
아, 그래도 그 중에서 1, 2등 하지 않았나요?
각자의 취향이 있으니까 나쁘진 않았어요.
오, 나머지 3, 4명은 제꼈다.
아니에요.
아. 엘리님 차이 두 번째다. 외모보다도 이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춤 개잘 추잖아요. 그거를 밀어붙여야지. 뭐, 릴스나 쇼츠나 이런 거 있잖아. 춤으로 따지면 거의 이효리급 아니에요?
아유, 아, 정말 쪽팔라고.
아니, 그, 아니, 근데, 그니까 진짜 춤 좀 맞았죠?
내가 볼 때 이 오빠 내 춤 영상을 많이 안 봤어.
아, 걔만 해봤지, 뭔 소리 하고 있어.
오빠 트와이스 팬이잖아요.
아, 그건 맞지. 아니, 잠깐만. 지금, 이영씨 본인을 트와이스랑 비교?
아니.
이건 좀 문제의 소지 있습니다, 이거.
이거 잘못했어.
아, 이거는 내보내지가, 이거는 정신 상태가, 이건 사상 문제가 있네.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크레용팝이랑 트와이스랑 비교한다는 게 아니라, 김민영 본인과 트와이스는 이건 레카 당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아, 그건 아니, 그건.
레카 당해. 엘리님은 이미 최고입니다.
고마워요. 자존감 올라왔다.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야, 우주 때보다 나아. 최장님 때.
그때는 못 이기지. 그때 나이도 너무 깡패였지, 오빠.
아니에요, 그때 별로였어요, 생각보다. <laughs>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그때 생각보다 별로였어요, 기분이.
그때, 그때가 제일 예뻤다며.
그땐 당연히 그냥 기분 좋으라고 한 말이고, 근데 지금이 좀 더, 네, 지금이 나아요.
나요? 아니다.
진짜요, 진짜. 그러면 엘리님의 근황을 나도 좀 봐야 되니까, 엘리님 뭔 짓거리 하고 다니는지 좀 봐야 되거든요. <laughs> 아, 말고.
아, 아니요.
그럼 엘리님 인스타 들어봐요. 잠깐만, 이 프사 뭐야, 이거? 잘 나온 사진이니까 이렇게 껴놨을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난 좀 속상한 게 영상에 너무 못생기게 나와요.
엘리님의 외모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좀 더 다운그레이드 된 거다. 화면에 잡힌 모습이 7 정도다. 그럼 실제 모습은?
아, 그, 좀,
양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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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심이 없어! 못 사겠다, 진짜 이제. 비서비스 끝이야. 아, 이거 혹시 죄송한데, 이거를 이렇게 배때기를 까고 계신데, 배때기를 왜 까고 계신 건지.
네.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원래 복근이 없었는데, 복근이 생긴 거야.
예. 야, 민망해서 좋아요는 못 누르겠다. 야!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사진? 야! 확대 돼요? 장난해요? 나 변태 같아?
어.
엘리님은 타고난 외모와 좀 더 업그레이드 된 외모.
변하는 외모와, 아니.
어떻게 표정해주기 바라는 거야? 딱 강조하고 싶은 거야.
처음부터 예뻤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오빠, 우리는.
아, 같이 성계 대 성계잖아요.
어.
아, 근데 엘리님 본업이 가수니까 아직 실력 남아있나 보자. 자, 바로 들어갑니다.
아니.
3, 2, 1. 매일매일 똑같은 날 the old day, the old day. 우.
오이루.
그러면 엘리님, 그, 벌레 다 봤거든요? 가라.
아직 안 갔니? 아니 장난이고. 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1위는 유튜브 채널, 차린건쥐뿔도없지만, 구독자 수 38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로 래퍼 겸 방송인 이영지의 유튜브입니다. 영상 제목은 나만의 블랙스완, 당신을 보고 첫눈에 반했습니다. 나띠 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520만입니다.
야, 진짜 역대급 진수성찬이다. 아, 다 됐고요. 어디서? 어디에? 얘, 너 시간이 몇 시인데 안 오니? 어!
What's up? 자기야!
달가! I'm coming!
빨리 와. 아, 다리 아파.
알았어, 좀만 기다려! 어딨어?
야!
예! 나띠야, 너 일로 와봐. 야, 나 잡아, 봐봐, 봐봐. 봐봐, 나 잡아봐. 내 어깨를 이렇게 잡아. 어, 그렇게 잡고 타. 어, 다리 벌리고 타.
진짜? 할 수 있어?
어, 어, 어. Let's go.
야, 잘한다! 야, 달려!
나띠야, 도착했어.
어, 도착했어.
이게 끝이야. 어, 내려, 내려. Ladies and gentlemen, 나띠!
아, 미쳤다. 와, 나 신발, 신발 벗어요.
너 신발인데. 야!
야, 야, 미안해.
야, 이, 너, 야, 너 한국에 얼마나 오래 살았는데 이것도 몰라.
조금만 기다려요.
야, 너 뭐 신발을 뭐 이렇게 끈을, 끈이 많은 걸 신고 왔냐. 야, 너 여기 앉아. 어. 야, 우리 띠. 나 띠. 너 주량이 어떻게 돼?
나 준영, 나 술 잘 못 마셔.
얼마나 잘 못 마시는데?
한 병. 소주 한 병.
어? 소주 한 병이면 괜찮아. 어.
근데 약간 그거야. 한 반 병 먹으면 기분이 좋아.
한 병 먹으면 기분이 좋고.
근데 한 병 마시면 이제 조금 기가 빨려.
기억이 안, 기가 빨려?
아니면 조용해지다가 집에 가.
어, 진짜? 오케이. 너 띠야, 너 얼음 가지고 있을래?
어.
어, 좀 더우니까.
뭐야?
<laughs> 자, 너 어찌 애가 그렇게 해맑니?
아니, 해맑은 것보다 그냥 네가 좋아서 그래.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어, yes. 야, 너 뭐야? 야, 잠깐만.
나 오늘 영지 꼬시러 왔어요. <laughs> 조심하세요.
너의 이상형이 뭔데?
나는 나 같은 사람.
너, 너 같은 사람? 내가 너 같아?
<laughs> 아닌 것 같.
혹시 너 같은 사람이 뭐야?
아니다. 그냥 너 같은 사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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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너.
아니 약간 섹시하면서도
어. 어머, 어머.
cute하고 할말하고 <laughs> 그리고 멋있어. 약간 자- 나는 약간 자기 일 잘하는 사람 좋아해.
멋있어? 어. 나도 그런데.
진짜?
어. 태국 이름 지어주면 안 돼?
어, 너?
어, 어, 어.
너, 너 약간 땡.
땡.
약간 태국어가 시댕이.
무슨 뜻이야? 어, 어.
สีแดง
아니, 아니.
네.
빨간색인데 약간 약간 섹시하고 약간 음, 음, 이런 느낌 있잖아.
아. 어, 어.
그래서 원래 시댕에서 시를 빼고 댕.
아, 그럼 나한테 어디야?
맛있.
나 멋있는 좀 좀 줄줄이 읊어줄 수 있을까?
일단 그냥 이렇게 혼자 진행하는 자체가
아니야. 다 도와주시는 거야.
이렇게 도와주지만 너가 혼자서 뭔가 이거 다 이끌어가잖아.
아니야. 다 도와주시는 거야.
막 이렇게. 그래. 야, 너 한 게 뭐 있어?
웃겨?
껴.
어떤 게 제일 웃겨? 하나씩 얘기해볼까?
아, 하나씩?
내가 먼저 얘기해볼게.
어.
<laughs> 누가 댓글에 영지야. <laughs> 영지야 올해는 곱창 좀 끊어라 이렇게 댓글 달았어. 근데 누가 답글로 네 곱창을 끊어줄까? 이렇게 댓글 <laughs> 너가 들었을 때 제일 기분 좋은 댓글 뭐야 그러면?
기분 좋은 댓글?
어, 어, 어.
나 다 좋아. 그냥 내 칭찬이면 다 좋아. <laughs> 근데 약간 막 이렇게 싸워주는 걸 되게 재밌어.
아 맞짱 떠주는 거?
어, 뭔가 이렇게 막 댓글, 이상한 댓글 달았는데 우리 팬들이 가가지고 막 네 거울 보세요. 약간
나띠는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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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뚱, 아, 뚱뚱, 아, 뚱뚱뚱뚱뚱뚱뚱. Please me, baby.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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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미안하다.
영지가 생각보다 유교걸이에요.
그래, 나 유교걸이야.
그래서 저는 원래 조금 더 섹시하게 하자고.
맞아. 얘가 엉덩이를 이렇게 하면 안 보고 나는 여기서. <laughs> 근데 내가 이제 여기서 안 된다. 그래서 나띠가 이제 엉덩이는 그래도 나띠가 하고 싶대. 자기 엉덩이는 하고 싶대. 그래서 나띠 엉덩이 하고 해봐, 엉덩이. 그럼 난 여기서. <laughs> 사진 찍자, 야, 띠야.
나 이거 하고 싶어.
뭐?
나.
야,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아, 나도.
아!
예. 자, 김나띠 씨 이제 집에 보냅니다. 김나띠 씨 매니저님 제발 김나띠 데려가세요.
나 안 가.
아라차야, 스포티뽕! 데려가세요. 야, 베개는 베고 놓아라. 베개는 베고 놓아라.
이상 핫이슈 유튜브였습니다. 인기 급상승 영상, 유튜버 랭킹, 핫이슈, 핫인물, 뉴 10만, 100만 1000만 유튜버 소개는 핫이슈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세요.